일 경기 사 쿼터. 아, 점수차 아름답네. 사 점 차. 살짝 올려줘야 된다.
원래 여섯 점 이기고 있었는데 저의 활약으로.
어. 잡았어, 잡았어. 바로. 나이스 샷! 후! 빨라, 빨라, 빨라.
주영이 저 자식 못한다고 페이크 치고 잘하는데.
성격이 내성적인 거 빼고는 뭐.
나이스.
야, 쟤 좀 막아. 아, 진짜. 아, 꼴보기 싫어 죽겠어.
아슬했다.
와, 진짜 민이 오랜만에 왔는데도 여전하구나.
사람 변하지 않아.
야! 쓰리?
이 점.
쓰리? 투?
이 점, 이 점. 들어갔어, 들어갔어.
아, 나왔다.
아.
나왔다, 원투. 우다다 원투.
가자, 우현아, 가자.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갈 것 같았어. 우현이가 막을 수! 야, 막았어. 일단 막았어. Good D다, good D. Good D, good D. 수비가 좋았어. 앞에! 레이업 하지 마! 그렇지, 골밑. <laughs> 레이업 하지 마. 잡으면 한 골. 아, good. 아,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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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아, 아직까지 민이 형의 벽이 높죠?
Nice. Good D, good D, good D. 와. 수비 타이트하다, 좋아. 이야.
슈터 많아, 우리 슈터 많아. 아우. 밖에, 밖에, 밖에. 오, 아.
여기 주용이 나이스.
이야.
여섯 개, 여섯 개.
야, 우연히 따위. <laughs>
뭔가 주용이 우연히 천적빈인데?
아, 우연히. 아, D컵력 같아. 쟤 뛸 때 가슴이 너무 출렁거려, 우연히. 우, 나이스 샷. 그냥 벌려, 쭉쭉.
아, 피곤해. 여덟 개.
아.
이거 저기. 아니야, 아니야.
야야, 조져, 조져. 블락! 앞에, 앞에.
아우, 아까 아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시간 없어요. 빨리 공격해야 돼.
됐다, 됐다. 됐다, 됐다. 그렇지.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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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돌았어? 왜 돌았어? <laughs> 야, 찍자, 하나 찍자. 아. 그냥 해. 야, 이거 뭐. 나이스 샷. 우! 아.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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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시간 관계상 지지 칠까요?
그냥 해. 여기 지지 없잖아. 나이스 샷! 좋아. 그냥, 그냥 클리어. 클리어.
모자라진 않아요. Good shot.
없어.
올라가도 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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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야, 쟤, 쟤한텐 주지 마. 오. 십 초. 야, 이거 벤치, 벤치 클. 이거 벤.